어느 날 문득 생각이 들었어요. 내 손글씨를 유튜브 영상의 자막으로 쓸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크로마키 기능을 이용해 내 손글씨를 영상의 자막으로 사용해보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가장 먼저 필요한 것은 아이패드, 그리고 아무래도 손글씨를 써야 하니까 애플 펜슬이 필요하겠죠. 다음으로 글씨를 쓸 수 있는 앱이 필요한데 저는 일단 프로크리에이트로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편집 프로그램으로 LumaFusion을 사용할게요. 의외로 간단한데요. 일단 먼저 LumaFusion으로 자막을 입힐 영상을 가편집해 주고요. 가편집이 다 되면 다음으로 프로크리에이트를 열어서 새 갤러리를 만들어 주고요. 어, 저는 영상 크기에 맞게 천팔십 피 해상도로 맞춰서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다음으로 배경색을 연두색으로 칠해주고 영상 위로 보여질 때 눈에 잘 띄어야 하니까 영상의 색과 겹치지 않도록 글자색을 지정해줍니다. 저는 일단 노란색으로 해볼게요. 다음으로는 브러쉬로 들어가서 여러가지 사용해 보시고 개인의 취향대로 선택을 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글씨를 써 내려가기 전에 먼저 편집해 두었던 컷에 어떤 내용을 써 넣을지 따로 메모를 해 두셔도 좋고 머릿속으로 정리를 해 놓으셔도 좋고 생각을 해 놓아야 합니다. 그래야 바로바로 글씨를 써 내려갈 수 있으니까요. 자, 내용이 정리가 되었으면은 이제 아이패드의 화면 녹화 버튼을 켜시고 글씨를 쓰시면 됩니다. 여기서 좀 신경 써야 할 부분은 화면 크기에 맞춰 글자의 크기라던가 문장의 길이를 대강 맞춰줘야 한다는 거죠. 내용을 다 적은 후 녹화를 멈추면 사진 앱에 자동으로 저장이 됩니다. 다음으로 LumaFusion으로 다시 돌아가서 사진 앱에 저장되어 있는 글씨 영상을 편집한 영상 위로 올려줍니다. 그리고 이제 LumaFusion에 있는 크로마키 기능을 쓰는데요. 이렇게 키 옵션으로 들어가 설정을 해주면 이렇게 글자만 남게 됩니다. 좀 더 세밀하게 글자가 보일 수 있도록 크로마키를 조정해주고요. 편집해둔 영상에서 잘 보이는지 확인을 하면서 다음으로 크기와 속도를 영상의 흐름에 맞도록 조절해 주시면 되는 거죠. 보시면 녹화하는 과정에 같이 레코딩이 되어 있는 필요없는 부분은 자르기를 사용해 적당히 잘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속도 역시 본 영상과의 타이밍이 잘 맞는지 확인하시면서 빠르기를 조절해 주시면 되겠죠? 이러면 이제 자연스럽게 내 글씨가 화면 위로 보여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럴듯하죠? 음, 전체적인 작업 과정을 보시면 의외로 간단하게 작업이 된다고 생각을 하실 텐데, 자막의 분량이 많지 않으면 그렇지만 분량이 많게 되면 사실 이것도 좀 힘들기는 합니다. 그리고 제 손글씨는 좀 지렁이 글씨라 <laughs> 개발세발인데, 자신의 손글씨가 좀 자신 있다 하는 분들은 훨씬 예쁘고 귀여운 자막을 보여주실 수 있을 겁니다. 이런 효과들 외에 프로크리에이트에는 좀 재미난 브러쉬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런 것들을 사용해 재미있는 자막이나 영상 효과들을 만들어 볼 수도 있습니다. 음, 이 부분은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좀 필요한 부분이네요. 지금까지 아이패드와 애플 펜슬 그리고 LumaFusion과 프로크리에이트를 이용해 어떻게 손글씨 자막을 만들 수 있는지 알아봤습니다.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